얘네가 이 A, B, C라는 점이 일직선 위에 있다는 뜻은 뭐냐면 이 직선 있지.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 두 개 문자가 없는 이 A와 B를 가지고 일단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게요. 그러면 우리 에이비 벡터가 필요하니까 에이비 벡터는 이렇게 빼면은 사가 되고 이렇게 빼면은 이가 되겠지. 그거랑 기준점 뭐 앞에 있는 A 하나 잡아서 식을 세워보면 사분의 x 플러스 삼 이거는 이분의 y 마이너스 이가 되죠. 됐지? 자, 이게 에이비씨가 올려, 올라가 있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 대입하면 되지. 자, 대입해볼게요. x자리에다가는 이에이 마이너스 삼. 그럼 이에이 마이너스 삼, 여기 더하기 삼. 그리고 사. 요거는 이분의 어차피 여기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는 없어지고 얘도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양쪽에 사 곱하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a 값이 뭐가 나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야.